안녕하세요. 저는 김도희고 이번에 구급 수원시 일반행정 합격했습니다. 개인적으로 하프 모의고사를 추천하고 싶은데 그 아무래도 영어가 좀 당락을 많이 좌우를 하게 되는데 하프 모의고사가 좀 부담스럽지 않은 문제 수로 아침마다 어, 선생님들과 같이 영어 모의고사를 풀다 보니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행정학 교수님 중에 송상우 선생님을 추천하고 싶은데요. 어, 약간 적중률을 높이기 위해서 좀 많은 양을 다 외우게 하시기보다는 좀 최대한 시험에 많이 나오는 좀 기본적인 문제들을 많이 가르쳐 주시다 보니까 좀 체계적으로 하나하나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사실 따로 찾아뵙지를 못해서 얼굴 아직 뵙지 못했고 오늘 합격자의 밤에도 못 오셔서 연락을 못 드렸는데 어, 다음에 학원에 찾아뵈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오랫동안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목 디스크랑 허리 디스크가 와서 좀 슬럼프가 왔었는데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건강관리 잘 하셔서 중간에 슬럼프 없이 합격까지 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